타다! 잉글레시나 카시트가 왔는데 택배 박스가 엄청 특이하게 생겼죠? 의자 같아. <laughs> 카시트여서. 근데 이거를 박스를 어떻게 뜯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접착제로 어, 힘들게 뜯었습니다. 따라라란. 거기다 그냥 쑤셔 넣으면 돼. 됐다. 음, 짜잔. 조금 남아요. <laughs> 여기 어떻게 채우지? <laughs> 음. 와우. 짱 커. 크리스마스라고 불을 켜봤어요. <laughs> 여기 거실을 완전 가득 채우고 여기는 아직 사용하려면 멀어가지고 비닐로 덮어놨는데 왼쪽부터 타이니모빌, 발디딤, 욕조 발디딤대, 에듀테이블, bouncer, 깜짝볼, 수유시트, 수유쿠션, 원목 bouncer, 역방쿠, 욕조, 아기 비데 이렇게 있어요. 공기청정기까지. 이거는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여가지고 밑에 깔아도 되는데 굳이 별로 안 미끄러지는 것 같아서 워낙 커가지고 이대로 그냥 쓰려고 합니다. 하트. 만 천 원?
와우.
머리 크기 삼십육 주 크기로 주기랑 별 차이 없어요. 지금부터는 진통이 올 수 있는 시기라서 규칙적인 통증이 오 분 간격 이하로 있거나 양수가 터져서 물처럼 흘러나오는 게 있거나 출혈이 많으면 병원으로 전화하고 오시면 돼요. 복부 크기는 지금 커 보여가지고 아기는 평균 아기들보다 좀 클 것 같은데요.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되었어요. 태반은 정상 위치고 석회 변화 많이 나타나는 건, 있는 건 없어요. 여기서부터 뒤쪽 위로 있고요. 등뼈예요. 이렇게. 탯줄을 목에 감고 있는 아기들이 가끔 있는데 탯줄이 목에 감겨 있게 되면 아기가 내려오면서 탯줄이 팽팽하게 당겨지게 되니까 혈액 공급을 잘 못 받고 응급수술하는 경우가 있어요. 본인도 아기가 탯줄이 목을 감고 있어요. 빨갛게 파랗게 보이는 게 탯줄이에요. 한, 드물진 않아서 열 명 중 한 명 정도 있어요. 빨갛게 보이죠? 탯줄이에요. 목을 감았어요. 저절로 풀어지진 않는데 순산체조 잘해서 아기도 지금 큰데다 탯줄까지 감고 있기 때문에 입이에요. 코고. 골반에 오래 껴있게 되면은 수술률이 더 높아지게 돼요. 어, 피하는 방법은 없고 본인이 순산체조 열심히 해서 힘주기 잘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어요. 입하고 인중, 코예요. 막달 검사는 아까 지비에스 균 검사라는 건 했고 혈액 검사로 빈혈, 그리고 초기에 했던 뭐 간 기능, 신장 기능, 갑상선 기능 같은 기능 이상들에 대한 재검사예요. 심전도 검사랑 함께 하고 오시면 되고요.
탯줄 감고 있으면 처음부터 제왕절개.
하는 병원도 있는데 한 번 감았다고 다 수술할 필요는 굳이 없어서 뭐 원칙상 교과서에는 그냥 자연분만 시도할 수 있는 걸로 돼 있어서 저희는 뭐 자연분만 시도해보는 편이에요. 물론 뭐 진통하는 동안에 아기가 힘들어하거나 뭐 골반에 걸려있게 되면 응급수술하는 경우가 있다는 건 알고 있어야 되지만 한번 감고 있다고 해서 그냥 시도도 안 해보고 수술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감은 채로 보통 낫는 경우가 더 많아서요. 별 문제 없이. 다만 감고 있지 않는 경우보다 감겨 있으니까 내려오면서 탯줄이 팽팽하게 많이 당겨지면 아기가 힘들어해가지고 심장박동 막 불안정해지고 아기 힘들어해서 응급수술하는 경우는 빈도가 좀 더 많은 편이긴 해요.
아, 아늑하다. 아유, 신생하시는 거, 어, 귀여워. 와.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안에 내리라 그랬는데 더 올라갔어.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공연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보고 하나, 둘.
이모 줘봐, 이모. 이모 줘봐. 이모, 어, 이모 주세요. 아.
노란색 했어? 초록색도 해봐. 초록 색깔. 오, 그 초록 색깔이야. 그러니까 하나 봐. 무릎을 굽혔네?